여기 넣을게요.
예. 옥수수 안 되겠다. 이거.
어이, 뭐고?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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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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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지?
감세, 감세, 감세.
감시, 감시, 감시.
네, 뜰채 부탁합니다.
감시, 감시, 끌채, 뜰채, 뜰채.
천천히 조심해. 왔습니다. 자, 앞으로 질질.
살아있네.
와, 숭어 떼가. 정어리 떼 봐라, 정어리 떼.
와, 오늘 라이브 베이트 잘 되겠다.
야, 지난주에는 한 마리도 없어가지고 진짜 시끄러.
라이브 베이트 해야겠어요, 오늘 라이브 베이트.
네, 여기 일장파제입니다. 일장파제. 글새우로 전갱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한 번도 안 건드렸다. 캐스팅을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다 내가 다 있긴 있다, 물속에. 뭐가 있긴 있어요, 물속에. 오케이, 오케이. 자리, 자리, 자리.
생미끼를 구하지 못해 라이브 베이트를 실패했습니다. 옆집에서 하는 카고 낚시 구경만 하고 다음에는 카고 낚시를 해야겠다고 다짐하면서 오륙도에서 맛난 점심을 먹고 빈손으로 배를 탔습니다. 다음 주엔 카고 낚시해야지. 카고 뭐 하나 만들까 얘 카고.
얘 하나 만들어 깍깍 눌러주세요.
네. 대충 하는 방법.
그렇게 해가 밀어 이으면 돼요. 밥을. 조금 어렵죠? 카고 몇 호를 넣으셨어요? 20호? 28호 해놓으면 굴러가서 방 걸릴까 싶어가지고.
와, 찌수어때 옥수 많이 들어왔네.
예. 봉돌 하나 더 이어서 보내봐야겠다. 예. 괜히 또 옆에 또 걸릴까봐.
원투 채비 달아야 되나?
채비 저기 안에 있어요.
어디요? 이 가방이요?
예.
여기 있다. 이 위에 다는 거 맞죠?
예.
이거 왜 이따가 달았어요?
아, 여기 다는 거 맞네.
천평에 달아야지. 그거.
천평에 달게요.
예.
미끼는 뭐 할까요?
지렁이.
와, 줄 너무 긴데? 던질 수 있겠나, 줄. 어우, 너무 길다, 줄. 됐습니다. 다행이다. 성공.
뒤로 살짝 넘겨야지.
이렇게요.
근데 벌써 지렁이가 꼬여있노. 살짝 내려놓고 저기 가서 수리하고 와. 내려놔.
갑니다. 우유. 우유. 베일이 다쳤다. 던질 수 있을라나. 아우, 저기 있다. 어휴, 원투대 진짜 무겁다. 아니, 무거워, 가이드가. 가이드 문제 발생. 맨 마지막 가이드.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우리 너무 빨라요. 앞에 던졌는데 저기로 가요.
그러면 호스로 올려요.
에.
네, 미안합니다.
아, 저는 갈매기 때가 왜 이래 많노? 뭐고? 아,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바닥 찍었다. 됐다.
조용합니다.
입질 하나 없습니다. 저기 라이브 한다, 라이브.
그 감기약 물어.
엘리베이터. 전갱이 한 마리 잡으면 바로 하는 거예요.
아들, 감기약, 기치야.
에? 뭐지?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요? 왔나요?
아, 갔다.
아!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목줄 떼고 가세요. 3호인데 너무 약하나? 와, 바로 끊어갔뿐네.
자, 카고가 입질 원.
아, 딱 끊어갔다.
감시예요?
모르지.
감시예요, 저거 감시예요, 감시예요. 아저씨들이 다 체험하니까 감시래요. 아무거나. 입질 온거 다 감시래요.
아, 감기약 이거. <laughs>
저 정도는 감시예요, 감시.
그거 감아 드리라.
원투요?
예, 카고 여차. 감아 드려. 카고 바꿔. 다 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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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는
감기약 여기 있다.
넣을게요, 가고.
예. 그 장갑 끼세요.
응. 맞다. 옥수수 지금 미끼라고 있어요?
아니요. 크릴.
아, 그래요.
잡어가 안 붙어서.
자, 붙으면 옥수수 사야지. 옥수수는 게가 좋아요. 원래. 근데 잡어 한 마리도 안 물더라. 옥수수는. 한번 지난번에 써봤는데.
옥수수는 떼먹지도 않네.
다 크릴로 해야 될걸요?
예.
이제 더 잘한다, 넣는 걸.
예?
이제 넣는 걸 좀 더 잘해요. 아까보다.
꽉꽉 밀어야 돼.
최대한 많이?
예.
예. 됐죠?
예, 주세요. 그 안에 봉돈 하나 더 들어있는 거 맞지?
예.
어.
몽돌이 원. 예, 넣을게요.
예. 옥수수 안 되겠다. 이거.
어이, 뭐고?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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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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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어이, 뭐고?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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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왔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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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지?
감세, 감세, 감세!
감시, 감시, 감시.
네, 떨채 부탁합니다.
감시, 감시, 끌채, 뜰채, 뜰채. 어휴, 아빠 옥수수.
온다, 온다, 온다. 감세 맞다.
감시 맞아요?
예.
사이 좋다. 어서 카고 준비할게요. 어휴, 와, 힘 좋다.
백갑 벌었다. 어어어.
어휴, 힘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걸로 잡을게요.
아니, 아니. 빼야지, 바늘. 살짝 걸려.
너무 좋다, 힘이.
힘 좋습니까?
힘이 너무 좋아요. 아! 아우! 지느러미 진짜 아프다. 와, 억수로 크네. 사진 찍을래요. 일장파제 감시입니다. 카고를 잡은.
넣어주세요. 살짝 넣어주세요.
감시 크다. 안 그래도.
오늘 잘 왔나?
네, 잘 왔어요, 일장. 카고 만들게요.
예.
난생 처음 감시네, 이 정도.
마음에 듭니까?
네, 마음에 들어요. 엄청 마음에 들어요.
아, 아까 놓쳐가지고.
아깝네. 지금 여기 감시 밭이네요. 지금 감시 많이 들어왔어요.
크릴에 입질.
크릴이 좋아요, 입질.
크릴에 자꾸 입질 들어오네요. 하나는 크릴, 하나는 옥수수였더만.
됐습니다.
옥수수는 건들도 안 해.
확실히 먹이차가 많이 나네요. 카고 넣을까요, 이것도?
어?
지금 카고 다 충전했어요, 여기는. 카도 넣을게요.
카고 넣는 사람. 카고 밑밥 담당. 카고 다 만들어놨어요.
예.
몇백 개는 만들었을 거예요.
아, 바뀌었다, 바뀌었어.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갔다, 갔다.
아!
갔다, 갔다. 하나는 박히고 막 엉망이네.
카고니까 멀리 밑밥도 쳐가지고. 밑밥이니까 카고도.
봉돌 없으면 하나 넣어주세요, 작은 거.
봉돌 하나 넣을게요, 그래서. 작은 거 하나 넣을게요. 이만한 거 하나 넣어야겠죠, 그럼. 12호짜리 하나 넣고 꽉꽉 채워가지고 닫고.
줘봐.
여기 있어요. 이게 하나 더 들었어요. 꽉꽉 눌렀죠? 아름다운. 입질 올 것 같아요. 감시가. 몇 바퀴만 감을게요.
아니, 아니. 회수하라고 확 들어서 빨리. 뭐 붙었다, 야.
쏨뱅이 쏨, 쏨, 쏨. 어쩐지 무겁다 했다. 아, 일장파의 쏨뱅입니다.
8시 40분. 얘 한 바퀴 감아줘요, 왼쪽 거. 반 바퀴. 됐어, 됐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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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거 올려, 올려. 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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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갔어, 갔어.
걸린 것 같은데. 있나?
아니, 있나, 아, 갔어. 갔어, 갔어. 오, 있다, 있다, 있다.
됐다, 정갱.
메가리, 메가리.
정갱.
메가리. 메가리스. 감시인 줄 알았다.
감시인 줄 알았습니다. 빨리빨리 카고 엮고 다시 시작하자. 그거 빼세요.
카고 하나 남았어요.
저거 빼세요.
카고 충전할게요.
예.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있는데? 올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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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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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요, 이거요? 왜요?
올리라. 감아라.
있어, 있어, 있어.
감아라, 감아라, 감아라.
큰 거 있어. 아니, 전갱인가?
네.
전갱이가 계속 봅니다.
포실포실 전갱이 갖고 있네. 옥수수로만 넣어보겠다.
충전 중. 배터리 충전 중. 됐다. 원.
아침 역시 해 뜨기 전에 탁 입질 들어와. 맞지? 새끼를 한번 싹 갈아입고. 몸이 안 좋아요?
힘들어.
어?
힘들어.
어?
힘들어.
휴대폰 좀 보고 있어.
힘들어.
휴대폰 좀 보고 있어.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꺼도 원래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왔어, 왔어, 왔어. 감성돔 맞다. 감시다, 맞다.
안 돼, 안 돼요.
감시 맞아.